불 안 쓰고 만드는 참치무침 레시피. 밥에 비벼 먹으면 정말 맛있어요. 맛도 좋은데 간단해서 강력 추천합니다.
진짜 괜찮다. 엄청 간단하고.
참치 3캔. 체에 받쳐 기름을 빼주세요. 대파 4분의 1개 잘게 다져주세요. 양파 4분의 1개 잘게 다져요. 청양고추도 1개 잘게 다집니다. 볼에 재료 넣고 다진 마늘 반 스푼, 고춧가루 2스푼, 진간장 2스푼, 소금, 후추 톡톡 뿌리고 참기름 1스푼, 양념이 잘 섞이도록 골고루 묻혀주세요. 밥 위에 올려 먹으면 한 그릇 뚝딱이에요. 맛있는 참치무침 꼭 만들어 보세요.